안녕하세요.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일 금요일, 아, 이제 종목을 찾아볼까요? 어저께 마지막 종목에 성도 이엔지로 기분 좋게 마무리는 했죠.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였지만, 음, 포스코 엠텍은 이제 계속 상승하다가 끝나는 분위기인가? 진흥, 어저께 진흥 망하지 않았니? 아, 어저께 진흥 먹고 나왔구나. 하이드로리튬은 또 그런가? 연우, 연우 힘 빠지나요? 케이에이치건설이, 음, 연우는 너무 느린데 이게 올라가는 청담글로벌 차에 이게 나은 것 같은데. 평화홀딩스, 진흥, 아, 떨어지는 분위기죠? 예, 진흥은 안 되겠죠? 청담도 떨어지는 분위기고, 핀텔도 떨어지는 분위기고, 이젠 좀 신중하게 하려고요. 아, 예. 예전에는 신중하지 않았다는 뜻인가? 그건 아닌데 조금 더 신중하겠다 이거죠. 청담글로벌 살아있나? 음, 매수세 살아있나? 여기서 올라가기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이걸 올린단 말이야? 올리네? 야, 이거 올리네. 들어가 보죠. 네, 이거 올리네.
이건 조금만 먹고 나올 생각해야겠어요. 자, 요 정도 일 점 삼육 퍼센트 한, 한 틱만 더 올려주면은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아, 이거 힘이 빠진다. 아, 조금만 더 힘내주지. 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었죠. 천, 만 천이백오십 원. 아, 내가, 내가 매수하면 꼭 이래. 티와이엠 모나미? 오랜만에 모나미가, 아, 모나미 아니구나. 기가레인. 기가레인은 벌써 끝낸 것 같고, 티와이엠. 아, 녹십자웰빙? 이거 현대 에버다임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속도가. 엠디에스테크? 아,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아, 이걸 할걸. 엠디에스테크가 훨씬 낫네. 만약에 제가 칠천, 칠천육백 원에 매수했다면은 바로 브이아이였네요. 엠디에스테크가, 예. 케이에이치건설. 아, 이거 끌어올리네. 아, 청담.
아, 이거 청담 다시 올리려면은, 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시간이니까. 아이, 올렸던 거 다 뺐네. 레이? 아, 레이는 됐고. 웹스? 웹스 괜찮아 보이네. 속도는 약간 느리지만 웹스 괜찮아 보이죠? 케이에이치건설은 이거 올릴 생각이 있나 보네요. 좀 떨어뜨리다 하는 거 보니까. 아, 저건 동전 짤짤이주 저런 주 해야 되는데 약간 하락이니까. 자, 분봉으로 따지면은 하락세이긴 하네요. 여기서 반등해주냐가 문제인데, 어? 아까 뭐 봤죠? 웹스. 케이에이치건설이 더 빠를 것 같은데. 녹십자 웰빙 잘 가네. 이거 올라갈 것 같네. 이거 오늘 요게, 요게, 요게 갈 것 같죠? 녹십자 웰빙이. 아, 이런 청담이 아니라 청담이구나. 청담글로벌. 청담글로벌은 무슨, 아, 녹십자 웰빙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딱, 이게 딱인데.
이건 반등의 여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하락인 것 같아요. 네, 그냥 하락이죠. 손절해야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손절하면 또 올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저께 떴던 비피도 다시 올리네. 야, 이거 들어 올리네. 야, 오늘 맘 먹었는데 이거 비피도? 어저께 최고가보다 훨씬 높이 올라가고 있죠? 약간 떨어지긴 하는데 지금 순간은. 아유, 청담글로벌 많이 올라왔네 그래도. 자, 손절 최소화가 목표일까요? 아니면 수익이 목표일까요? 아, 여기서 매물벽 안 거두네. 여기 이만 이천 주 여기서 좀 걷어줘야지. 이거 끌고 올라가지. 겨우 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삼천 주씩 빼주는데 이럴 때 좀 이천 주씩 탁탁탁탁 빼줘야지. 아우, 매물 엄청 나오네. 야, 이거 매물 쏟아지네 막. 한국석유, 흥구석유. 아, 이거 아픈 기억이 있었어. 흥구석유. 녹십자 웰빙 결국 올라가죠. 이거 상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거 왜냐면 만원짜리 이하 주식이라서 이 충분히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지켜볼 걸. 아, 제가 말했을 때가 벌써 십칠 퍼센트였잖아요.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벌써 사 퍼센트 오른 거네요. 그 이후로도. 그쵸. 브이아이 가죠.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알면서도 지켜볼 수밖에 없는.
키다리, 키다리 또 올리나요? 어저께 제가 별명 붙였죠. 짝다리 스튜디오라고. 키다리도 아니고. 아, 이거 웹스 들어 올리는 분위기인데 이거 아닌가? 아직까지는 기-, 지켜봐야겠네요. 웹스는. 키다리가 올리는 분위기인데 이거. 근데 만 원이 넘어서 여기서 더 힘 쓸 수 있나 모르겠네. 퍼스텍. 퍼스텍이 좀 잘 갈 것 같죠? 네. 퍼스텍이 제이의 녹십자 웰빙이 아닐까. 오늘의 손절치고 퍼스텍을 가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더라고요. 아, 얘는 안 되겠습니다. 아, 하락이 완연합니다. 빨리 손절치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낫겠습니다. 방금 퍼스텍 괜찮다고 그랬죠? 아이고, 이거 뭐 떨어지네? 심지어 지켜봐야 되는 종목인가 이거? 야, 녹십자 웰빙 죽지 않아. 계속 달려가네. 아우, 얘 안되겠다. 아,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첫 번째 종목이었던 청담글로벌은요, 아, 만 천이십오 원에 매수해서 만 육백이십이 원에 매도했습니다. 수익률 마이너스 사 점 오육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처음부터 안 좋게 시작하네요. 금요일날 기분 좋게 끝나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요, 오늘 첫 번째 종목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